장시간 누워 계시는 어르신들은 뼈가 튀어나온 부위에 압박이 가해져 욕창이 생기기 쉽습니다. 욕창은 피부가 붉어지고 심하면 물집이 생기고 궤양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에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욕창 예방의 핵심은 바로 체위 변경입니다. 최소 이 시간마다 자세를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스로 움직이기 힘드신 어르신들은 더욱 세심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삼십 도 정도 옆으로 눕힌 자세가 가장 좋으며 이때 베개나 수건을 이용하여 관절 부위를 부드럽게 지지해주세요. 어르신들을 편안하고 건강하게 돌보는 일 참으로 존경스럽고 숭고한 일입니다. 오늘은 어르신 돌봄의 기본 중 기본, 하지만 아주 중요한 체위 변경, 욕창 예방, 그리고 안전한 일으키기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압력이 분산되어 욕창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체위 변경 시에는 바로 눕는 자세, 옆으로 눕는 자세, 엎드린 자세 등 다양한 자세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엎드린 자세는 뇌압 상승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침상 머리를 사십오 도 정도 올린 자세는 어르신들이 숨쉬기 편안해하시는 자세 중 하나입니다. 피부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어르신 피부는 약하고 건조하기 쉬우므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세요. 땀이나 습기에 젖은 옷, 기저귀는 즉시 갈아입혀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 관리 또한 중요합니다. 충분한 단백질과 칼로리 섭취는 피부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고 하루 천팔백 씨씨 이상의 충분한 수분 섭취를 도와주세요. 만약 욕창이 발생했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원인을 제거하고 적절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단계는 피부가 붉어지는 정도인데 이때는 마사지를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이 단계는 물집이나 얕은 궤양이 생기는 단계인데 이때부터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삼 단계 이상은 피부 전층이 손상되고 괴사가 진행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어르신을 일으켜 세울 때의 안전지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낙상사고는 어르신들에게 매우 위험하므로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르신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옆으로 누워 다리를 굽힌 후 팔꿈치와 손으로 몸을 일으키거나 의자를 잡고 천천히 일어나는 방법을 알려드리세요.
주변 환경을 밝고 안전하게 조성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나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보행 보조기구를 사용하거나 균형 기능 향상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도 낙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전기 자극 치료나 negative pressure wound therapy 엔피더블유티와 같은 전문적인 치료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어르신 돌봄은 정성과 사랑이 필요한 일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어르신들을 보살펴 주세요.